금방 갔다 올게. 기다려. 간식 먹어, 마구. 간식 안 먹어? 간식 안 먹어?
제가 이제 여기 이사 온 지도 3년이 됐고 마구를 키운 지도 한 3년 반 정도가 됐는데 저희가 그래도 가까이 있어도 제가 직장인이니까 거의가 하루에 9시간, 10시간을 집에 혼자 있거든요. 얘를 위해서 좀 얘 자리도 정돈도 해주고 하면은 얘가 집에 있는 동안 좀 덜 심심하고 조금이라도 덜 외롭지 않을까? 그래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
오래된 빌라의 어둡고 칙칙한 분위기를 없애서 조금 활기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려고 계획 중입니다. 짙은 청록색 컬러를 주방 공간에 활용해서 좀 생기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요. 거실 공간에는 테이블을 배치하고 뉴트럴 컬러를 사용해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
전에는 정말 하얗기만 해서 되게 단조로운 공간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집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. 마구도 이런 변화를 보면은 조금 덜 심심하고 집에 있을 때 덜 외롭지 않을까 그랬으면 좋겠네요.